어. 오! 걸렸어! 세 명 걸렸어! 이야, 멋있네? 어, 방금 전에 세 명 걸렸는데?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이거 잡고 뭐 하나 보여줄게. 우리 혈에 전섭에 몇 없는 신화 한술사가 있대. 그래서 실험 한번 하러 갈까 합니다. 인스네어, 오시리스 전부 다 배운 한술사. 근데 다크호스를 아직 못 배웠대. 다크호스는 아직 못 배운 한술사. 근데 신화 스킬은 다 배웠대. 신화 스킬을 아직 본 적이 없는데 궁금하잖아. 어, 신화 스킬이. 그래, 구십팔, 구십팔 렙 한술사. 다크호스 안 배운 얼마 한술사라고 합니다. 자, 오시리스랑 인스네어 아직 본 적은 없는데, 어, 신화창. 어, 신화창. 어허이. 아, 기죽어서 이거 게임 하겠나? 어허, 신화창. 어허, 신화창. <laughs> 자, 얼마 한술사. 마방을 조금 높여야 되겠죠? 한수라고 싸울 때는 마방을 최대한 높여야 되기 때문에 마방 삼백오십, 삼백오십 마방으로 실험을. 어허이. 그래도 내가 일 레벨 높고 하니까 그렇게 뭐 신화 한술이라도 그냥 녹진 않을 거야. 어, 장비는 내가 조-, 더 좋고, 저기 이제 신규 마법이니까 신규 마법만 봅시다. 아직 원래 기사였는데, 어, 이번에 클체 때 신화 기사였어. 기사를 환술로 이번에 바꿨어. 그래서 장비라든지, 어, 뭐 다크호스라든지 아직 그게 못 배운 게 많아. 안 바꾼 게 많아. 그리고 아직도 인형도 아직 안 바꿨나 본데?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오시리스야? 아, 방금 전에 스턴 돈 거? 어, 저기 광역 스턴이잖아. 그거 광역 스턴이라 가지고 둘 다 걸리겠지? 광역 stun. Delay가 좀 있나 보다. 아직 장비가, 어, 완벽하지 않으니까 인형도 아직 없나봐. 파프 인형하고 뭐 인형도 아직 없고, 일단 안타 인형으로. 어, 스킬이 안 들어오는데? <laughs> 잠깐만, 스킬이 안 들어오면 어떡해. 아, 히페. 어? 어? 전이 안 되는데? 저 스킬이 딱 들어오면 여기 턴이 걸리고 나도 걸리고 둘 다 걸려야 되는데? 같은 혈은, 아, 혈, 아, 혈 나갔구나. 들어와서, 어? 같이 파티 돼서 그런가? 파티라 그런가? 아닌가? 환술사 광역 스턴이 보고 싶어가지고 둘 다 턴이 걸려야 된다? 둘 다 턴이 걸려야 되는데 은기사 가서 해야 되나? 어? 안 걸리는데?
음말 가야 되나? 음말로. 자, 지금 보려고 하는 스킬은 오시리스라고 환술사 광역 스턴 되겠습니다. 요거. 어? 왜 광역이 안 되지? 고장났나? 이거 이 사람 걸리고 내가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는데? 몇 명 더 붙어봐. 어, <laughs> 몇 명 더 붙어봐. 그래. 자, 옆에 있는 사람 안 걸리는데? 그래, 줄 맞춰봐. 딱딱딱딱 턴 걸려야 되는데? 어, 걸리네. 어, 걸렸어. 어, 방금 전에 걸린 것 같은데? 광역 스턴 걸린 것 같은데? 이게 바로 환술사 어, 신화 스킬 오시리스 광역 스턴이라고 하는데, 오! 걸렸어! 어, 걸리네. 조금 가까이 있어야 되나? 나도 걸리고 싶다. 어, 좀 앞으로. 요래 요래. 나도 걸리고 싶어. 방금 전에 두 명 걸린 것 같은데? 광역 스턴! 아, 이거 전사 클래스가 템페라고 광역 스턴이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완전 쓰레기인데? 아니, 같이 파티 안 돼 있잖아. 같은 혈도 아니고 같은 파티도 아니야. 우리가 파티한 건 상관이 없어요. 요 뒤에 파티하는 사람 두 명 더 있고. 어. 오! 걸렸어! 세 명 걸렸어! 이야, 멋있네? 어, 방금 전에 세 명 걸렸는데? 방금 전에 딱 세 명 걸렸다. 근데 전사의 그 광역 스턴에 비하면 완전 쓰레기인데? 원거리라 가지고 그런가? 전사는 근접이고 이거는 원거리야. 원거리 광역 스턴. 오, 한 명 걸릴 때는 그래도 꽤 길게 걸린다? 꽤 길게 걸린다. 딱딱딱 이게, 아, 광고에는 뭔가 전이 되는 게 있었는데, 아, 별론데? <laughs> 아니, 좀 가까이 갈까? 어, 줄을 서시오. 구십팔 렙이에요, 구십팔 렙. 어, 그래도 히페에다가 있을 건 다 있어. 오시리스가 이거 패치 한번 해야 되겠는데? 템페는 엄청 잘 걸리거든. 전사의 그 광역스턴은 엄청 잘 걸려. 완, 이거 별론데? 잘 걸리지도 않고 걸려도 두세 명 광역스턴은 전부 다 백 퍼센트 광역이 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또 확률이네. 내성의 확률에. 야, 이거 돈 들어가지고 신화기사를 신화 환술 스킬 다 배운 걸로 바꿨는데 오시리스가 안 걸리네. 와, <laughs> 오시리스가 안 걸리네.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아하. 그러니까 여기 스킬 거는 사람은 구십팔 렙. 근데 내가 렙차가 나서 그런가? 그래도 일 렙 차인데? 전사 템페에 비하면 완전 완전 그런데? 오, 걸렸어. 오, 이야, 확률이, 와, 걸리기는 걸리는데 한 스무 번 하면 한 번 걸리는 것 같은데? 아하, 아하, 별로네. Ensnare 좀 맞아봅시다. Ensnare. 오! 이게 Ensnare야. 우와! 버블핑크 택피 왔어. <laughs> 와, 여러분들하고 놀고 있는데, 와, 실험하고 있는데 버블핑크, 와, 전섭 일 위들이 택피 왔어. 나 죽이려고. 근데 안 죽었어. 와, 이 양반들 어마어마하네. 택피 왔어. <laughs> 와, 그래도 신화기사에 전섭 일 위들이 모여있는데, 와, 그 실험하고 있는데 택피 오는 건 뭐야. 와, 이 양반들 어마어마하네. 진짜 어마어마하다. 대박이네. <laughs> 와, 택피 온 거 실합니까? <laughs> 자, Ensnare 몇 번만 더 맞아 보겠습니다. Ensnare. 뭐야? 스펠이 몇이죠? 지금 내가 마방 삼백오십, 마방 삼백오십 상태. 스펠 팔십오. Ensnare라고 환술사 디스, 거기다가 슬로우까지 걸리는, 어, 신규 스킬입니다. delay가 좀 있나 보다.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어, 디스의 강력함을 준다는 Ensnare. 이거 보이죠? 이동 속도 감소가 뜨네. 이동 속도 감소는 잘 뜨고, 마방 삼백오십에 이백오십 깎이네요. 데미지 이백오십 깎이는데? 어, 이번에 좀 깎였어. 삼백, 삼백오십, 삼백오십 깎였다. 스펠 팔십오에 마방 삼백오십인데 삼백오십 깎이네. 마지막! 어, 이번에 좀 깎였어. 한 오백 깎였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좀 깎였네. 한 육백 깎였나? 음... 잠깐 실험해봤는데 좀 처음 해보신 게 저번에 엔씨가 그, 잠깐 보여줄게. 자, 여기는 P 리니지 유튜브입니다. 여기에 엔씨가 이번에 공개했던, 어, 스킬 봐봐요. 이렇게 나왔어. 이게 Ensnare라고 방금 전에 보신 이게 Ensnare고, 이게 에너지를 소환하여 강력한 일격을 가하고 일정 확률로 이동속도 감소를 한다는 Ensnare.
근데 맞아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피가 많이 깎이지는 않아. 자, 그리고 <laughs> 자, 줄 서가지고 가죠. 이게 오시리스라고, 이게 신화급이야. 어, 원거리 스턴이고, 어, 거기 두 칸 안에 있는 두 명한테, 그러니까 총 세 명한테 스턴을 전이시키는 거죠. 봐봐. 한 명, 두 명, 세 명, 요렇게. 엔씨가 이렇게 저번에 보여줬던 건데, 아직 장비 세팅이 덜 되고 뭐 아직 인형이라든지, 에, 그런 게 조금 부족해가지고 이런 그림은 안 나왔는지는 몰라도, 예전에 그 전사 처음에 이제 그 리부트 되고 광역 스턴 나왔을 때보다는 조금 별로 같아. 맞죠? 어, 뭔가 엔씨가 어, 좀 패치를 해야 될 것 같아. 그 스턴도 너무 빨리 풀리던데? 잠깐 뭐 왔다가 간 느낌? 스펠이 팔십오라 가지고 그런가? 여하튼 어, 신화 스킬 우리 한술사 어, 기사에서 바꿔가지고 그래도 저 스킬이 어, 본섭에 나오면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가지고 잠깐 본 겁니다. <laughs> 다음에 어, 저분이 이제 세팅이 다 되고 인형하고 다 되고 난 다음에 일 대일을 하든 뭔가 실험을 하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본 거지만 아, 조금 실망스럽네. 어, 처음 봤어. 본섭에 나온 거 처음 봤어. 근데 나보다 저 신화기사를 갈아버리고 한술로 바꾸신 분이 더 섭섭하지. 어, 저거 뭔가 조금 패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아무리 스펠이 팔십오라, 아니 스펠이 문제가 아니고 저기 광역 스턴이 잘 걸려야지. 저게 광역 스턴이라 가지고 신화기사 버리고 간 건데 광역 스턴이 거의 안 걸리잖아. 생각보다는 별로 안 좋다, 그런 거지. 여튼 그렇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버블, 와, 완전 멋있었어. 그 와중에 택피를 <laughs> 아, 섬에 아지트에서 실험하다가 에이 설마 이거 지금 우리 뭐 이거 실험하고 노는데 뭐 설마 버블에서 택피 하겠냐 그랬는데 자, 설마 했다. 어, 와, 그래도 전섭의 최강열이고 신화기사에 뭐 전섭 일 위들이 다 모여있는데 그 혈원분 그 실험 그 안타인형 끌고 실험하고 있는데 택피를, 와, 버블 핑크 역시 어마어마합니다. 클래스 있어. 완전 클래스 있어. <laughs> 음말에 그 죽여봐야 그, 그 뭐 하려고 경험치도 안 깎이고 그, 그거를 그냥 와서 죽이는 것도 아니고 택피를, 어허, 어마어마하다 진짜. 어마어마해요. 재밌었어? 약간 그 유튜브 각이 약간 부족하고 좀 그랬는데 그 부족한 면을 우리 버블핑크가 채워줬어. 고맙습니다. 뭔가 영상이 조금 밋밋할 뻔했는데 좋아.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어서 들어오시고요. 음.